안녕하세요. 저는 은하수미술관 한은혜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은 한국인이 가장 사랑한 화가이자 여름 하면 떠오르는 태양의 화가 빈센트 반 고흐에 대해서 이야기해보고 명화 머그컵 그리기 수업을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빈센트 반 고흐는 후기 인상파를 대표하는 네덜란드의 화가입니다. 태양의 화가, 해바라기의 화가, 불멸의 화가, 비운의 화가 등으로 불린답니다. 밤하늘의 수많은 별들은 언제나 나를 꿈꾸게 만든다 라는 멋진 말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빈센트 반 고흐는 1853년, 지금으로부터 약 150년 전에 태어났는데요. 가난한 목사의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화랑에서 그림을 파는 일을 처음 시작한 게 16살 때였다고 합니다. 그림을 많이 접하면서 깊은 관심을 가질 수 있게 된 계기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고흐는 남의 생각이나 충고를 받아들이지 못해서 갈등을 일으키곤 했다고 합니다. 그 뒤에 서점 직원, 선생님, 전도사 같은 직업을 전전했습니다. 하지만 번번이 실패하곤 했습니다. 그러다가 27살이 되던 해에 그 순간부터 모든 열정을 다해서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그림들이 고흐가 10년간 그린 그림입니다. 여러분이 많이 알고 계신 별이 빛나는 밤에 해바라기, 그리고 하얀 장미가 있는 화병, 노란 집, 까마귀가 나는 밀밭, 붓꽃, 밤의 카페 테라스 작품들이 있습니다. 고흐는 10년 동안 무려 유화 800점, 스케치 1000여 점의 굉장히 많은 작품을 남기고 37살에 죽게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많은 작품 중에서 살아생전에 딱 한 편의 작품을 팔지 못했습니다. 고흐는 생활이 굉장히 궁궁했다고 해요. 남들이 아무도 이해해주지 않는 그림을 그렸기 때문에 물감을 살 돈도 없었다고 합니다. 그때 테오, 고흐의 동생인 테오가 고흐를 위해서 헌신적으로 물감도 사주고 식사도 사주고 잘 곳도 마련해주고 이렇게 해서 헌신적인 도움을 통해서 고흐가 작품 활동을 계속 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아마 테오, 그러니까 가족인 테오의 사랑이 없었다면 고흐는 너무 힘들고 외로웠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토록 뛰어난 그림을 계속해서 그릴 수 없었을 겁니다.
그리고 37살에 고흐가 죽고 나자 6개월 후에 동생 테오도 안타깝게 목숨을 잃고 하늘로 떠났다고 합니다. 그렇게 서로 사랑했던, 서로 가족이었지만 서로 아꼈던 고흐와 테오는 한 가족이나 마찬가지였는데요. 테오가 결혼한 후에 사랑했던 동생의 부부에서 첫 아이가 태어나자 고흐는 새 생명과 희망을 상징하는 아몬드 나무 그림을 선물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예쁜 색의 꽃나무는 고흐가 이렇게 예쁜 색을 써서 꽃나무를 그린 건 처음이라고 합니다. 지금 현재는 고흐 박물관에 전시되어 있습니다. 고흐의 이야기를 담은 재미있는 동화가 있는데 동화를 한 편 같이 읽어볼까 합니다. 동화 속에는 고흐의 많은 작품과 고흐의 이야기들이 담겨 있습니다. 나는 해바라기입니다. 프랑스 남쪽의 아를 마을에서 살고 있습니다. 햇볕은 쨍쨍, 바람은 살랑살랑. 기분 좋게 기지개를 켜다가 그림을 그리는 아저씨를 보았습니다. 어? 아저씨가 교회를 그리고 있네. 다리 위로 마차가 덜컹덜컹 지나가고 강물은 출렁출렁 물결을 치고 있습니다. 어머, 해바라기 꽃이 피었잖아. 빨래를 널던 아주머니들이 나를 보고 하하하 호호호 웃기 시작했습니다. 다음 날 이곳 저곳을 두리번거리던 아저씨가 내 곁으로 다가왔습니다. 여기가 좋겠군. 아저씨는 노란 집이 잘 보이는 곳에 철퍼덕 앉더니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습니다. 아저씨, 저도 좀 그려주세요. 해바라기는 크게 외쳤지만 아저씨는 내 말이 잘 들리지 않나 봅니다. 이제 나는 매일 아저씨를 기다립니다. 그런데 요 며칠 이상하게 아저씨가 찾아오질 않아요. 혹시 아저씨에게 무슨 일이 생긴 걸까요? 밤 늦게까지 아저씨를 기다리다 눈을 떠보니 밤하늘의 별이 총총 빛나고 있고 별빛은 빙글빙글 맴돌고 있었어요. 아, 어지러워. 아저씨가 이 밤하늘을 본다면 틀림없이 멋진 그림을 그려줄 텐데. 나는 계속 아저씨를 기다렸습니다.
며칠 뒤 아저씨는 나와 친구들을 노란 집으로 데려갔어요. 드디어 나는 아저씨의 집에 들어온 거예요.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아저씨가 나 해바라기를 그려주려나 봐. 노란 창문과 노란 커튼, 노란 탁자와 노란 침대. 아저씨는 노란색을 정말 좋아하나 봐요. 드디어 나와 친구들을 요리조리 아저씨가 관찰하기 시작했어요. 그때 내 친구 해바라기 한 명이 고개를 푹 숙였어요. 아, 나는 알을 언덕으로 돌아가고 싶어. 하지만 나는 아저씨가 멋진 그림을 그릴 수 있도록 활짝, 아주 활짝 웃어주었답니다. 요즘 아저씨는 매일매일 날 그려요. 자꾸자꾸 해바라기만 그리지요. 그때 누군가 문을 똑똑 똑똑 두드렸어요. 우체국 룰랭씨였습니다. 룰랭씨, 어서 오세요. 룰랭씨를 본 아저씨는 어린아이처럼 기뻐했습니다. 아저씨는 룰랭씨에게 말했어요. 룰랭씨, 선물이 있어요. 헉, 무슨 선물이요? 자, 여기. 아저씨가 수줍게 액자를 하나 건넸습니다. 액자를 받아든 룰랭씨는 눈이 휘둥그레졌어요. 오, 나를 이렇게 멋지게 그려주다니 당신은 정말 훌륭한 화가예요. 언젠가 당신의 그림을 온 세상이 알아줄 거예요. 룰랭씨는 그림에서 눈을 뗄 수가 없었어요. 룰랭씨의 말이 맞았어요. 아저씨는 지금 아주 유명한 화가가 되었습니다. 날마다 많은 사람들이 그림을 보러 와요. 어떤 사람은 나 해바라기가 그려진 그림을 아주 아주 한참 동안 들여다보기도 한답니다. 나는 참 행복한 해바라기랍니다. 여러분, 이 동화 속에서 해바라기가 주인공이 돼서 고흐 아저씨의 많은 이야기를 해주었어요. 여러분, 빈센트 반 고흐는 살아있을 적에 해바라기를 무려 12점이나 남겼다고 합니다. 그림에 보이는 작품들이 모두 반 고흐가 그린 해바라기입니다.